롯데자이언츠 지명으로 예상을 한번 해봤고, 뭐 욕을 해.
네. 아마 여기서 욕 많이 올라올 겁니다. <laughs> 그렇죠.
그냥 그렇다는 건데.
예, 그렇죠. 예.
게스트이자 사실상 뭐 호스트기도 하죠.
<laughs> 그렇죠.
소개를 한번 드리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늘부터 아마야구라는 그 아마야구 전문 채널이 있습니다.
예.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그리고 아프리카 TV에도 아이디로 그 방송도 가끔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유학, 이것도 얘기가 좀 있어요.
네. 예.
이 선수들을 미국 쪽으로 약간 이제 브로커라 그러죠. 이제 <laughs> 브로커 맞잖아.
<laughs> 뭔가 나쁜 사람 같잖아요. <laughs> 아, 뭔가, 아니, 맞긴 한데 뭔가 역할이, 예.
이렇게 좀 유학, 미국 쪽으로 유학을 보내주는 그쪽 일도 하고요.
그렇죠? 예. 브로커 알고. <laughs>
이 오늘부터 아마야구라는 곳이 리틀 야구연맹, 대한유소년야구연맹의 공식 협력 업체이기도 합니다.
예.
그리고 국방부 저거에 대한 자부심이 굉장해요.
아, 굉장하죠.
예.
예. 어쨌든 6.25 전쟁 때 돌아가신 분들, 예, 그분들의 이제 어쨌든 유해를 발굴을 해서, 그쵸, 근본이죠, 근본.
그렇죠. 근본이 있다 이거야. 근본. 예.
그쵸, 일단 국방부 나왔다, 군대를 아유, 간지잖아요, 솔직히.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아무튼 요렇게 대학교 교직이수, 역사학과 교육학 딱 좋네요.
네. 예. 여기서 저거 하나 바꿨어요.
아마야구.
작년에 15년 차였거든요.
아마야구 16년 차인데 또 나이가 또 저러면 사람들이 어이 그럼 한 35 됐나 싶겠지만 또 그렇지는 않다는 거.
만 25세.
2라운드까지 모의 지명, 요게 재밌죠?
그렇죠.
요런 것도 많이들 하고, 근데 요거 다시 한번 미리 말씀드리지만 너무나도 주관적인, 하지만 근데 마냥 주관적이진 않아요.
네. 그렇죠. 미리 경고문. <laughs>
근거가 있습니다.
생각은 하고 뽑죠. 기본적으로 생각은 하고 하는데 제가 그 스카우트들의 마음을 다 알 수는 없다는 거.
알 수는 없다는 거.
기본적으로. 예.
한번 재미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게 봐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자, 1라운드 1순위는 키움, 나랑 같네.
네. 정현우로 생각을 했습니다. 오히려 저는. 예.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좌완은 금값입니다, 지금.
맞아요.
네.
그리고 아까 설명했듯이 완성도가 꽤 높은 좌완이다.
네. 근데 그건 있어요. 정우주는 정말 키움과 잘 맞는 상성이에요. 근데 정현우는 모든 팀과 잘 맞을 상성이에요. 그게 좀 차이가 있긴 한데, 네.
설명이 되네.
근데 기본적으로 저는 정현우 쪽을 조금 더 선호, 좌완의 어떤 그런 희소성까지 감안해서 정현우 쪽을 좀 더 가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그렇습니다. 1라운드 2순위 한화이글스, 그러니까 뭐 남은 선수는 둘 중 하나니까 정우주로,
자, 여기서 그렇죠. 이거는 네. 그렇죠. 예, 정우주로 가는 게 맞고요.
또 뭐 연고 선수기도 하고.
내려오면은 연고는 이게 전주고 연고는 지금 NC로 잡혀 있어요.
아, 그렇군요.
예. 네, 원래도 기아였고 처음에.
이게 충청권이지만 그렇게 나눠 가졌고, 하긴 또 군산 상일고도 NC잖아요.
예. 전북이라서 NC예요. 네.
좀 나눠 가졌습니다.
전북 두 학교를 NC가 가져가지고 그때.
전북 전주지? 나 좀 착각했네.
네. <laughs> 그럴 수 있어요.
미안합니다.
어쨌든 정우주가 2번이 가겠죠. 정현우가 1번이면.
정우주 2번.
네.
여기까지 뭐 놀라울 일이 없습니다.
3번인데
3번도 김태형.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김태형보다 김태현을 더 선호하거든요.
네.
김태현을 더 선호해요.
예, 예.
왼손을. 근데 삼성의 스타일상 김태형을 더 선호할 가능성이 좀 있다.
있다.
네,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
지금까지의 지명 그 컨셉이나 이런 걸 봤을 때.
네, 삼성이 정말 이렇게 잘 갖춰진 우완 투수 키우는 거를 굉장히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그러면 이제 삼성의 작년에 지명된 육선엽하고 비교하면 어떨까요?
네. 육선엽과는 스타일이 많이 다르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유형이라든지 다른가?
육선엽은 정말 파워로 밀어붙이는 그런 선수라면 김태형은 운영으로 좀 가는 친구인데 오히려 저는 김태형은 프로 기준 육성 난이도는 조금 있다라고 생각은 해요. 네. 둘 다 육성 난이도가 있는 건 맞는데 스타일이 다르다.
스타일이 다르다.
네.
1라운드 4순위 롯데자이언츠.
네. 여기서 김태현이 나와야 하는데 네.
그러면 여기로 봤구나. 굉장히 앞으로 봤네요.
좀 앞으로 봤습니다, 사실. 왜냐면 롯데 내야 자원 상황을 조금 판단을 했고요. 네. 그리고 아무래도 지금 사실 제가 아까 말 예.
자, 롯데 내야를 생각해 봅시다. 일단 어느 정도 리빌딩이 돼서 나승엽, 고승민, 그리고 서드에 근데 준순이가 서드로 가나?
네. 그렇죠. 네. 서드는 한동희가 있죠. 한동희를 어쨌든 코어로 키워야 되는 자원이에요.
한동희는 아직 근데 어쨌든 손호영, 그래, 손호영도 있고.
그렇죠. 손호영도 있고요. 그리고 유격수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근데 진짜 손호영의 존재 때문에 내야에 좀 갈증이 확실히 덜하긴 하겠다.
덜하긴 한데 내야는 어쨌든 좀 모으고 보는 그런 게 있기도 하고.
모아야죠. 당장 쓸 건 아니니까 어쨌든.
네. 그리고 개인적으로 롯데가 고승민의 1라운드에 뽑아본 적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박준순의 1라운드 가치를 좀 더 높게 평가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야, 그러면 1순위부터 4순위까지 덕수가 3명.
네. 네. 실제로 저런 평가 꽤 높았어요. 올해 덕수에서 지명이 막 9명 정도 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평가까지 좀 있어요.
한태양, 김세민하고는 조금 크기가 다르지 않을까 그래도.
약간 다르긴 하죠. 근데 저는 한태양도 좀 높게 봤던 야수긴 한데, 근데 박준순은 지금 굉장히 좀 보여준 것도 많고 확실히 고3 시즌에.
그래요. 굉장히 공격적인 롯데자이언츠의 지명으로 예상을 한번 해봤고, 뭐 욕을 해.
네. 아마 여기서 욕 많이 올라올 겁니다. <laughs> 그렇죠.
그냥 그렇다는 건데.
네, 그렇죠. 예.
자, 5순위 기아 타이거즈는 로컬보이 김태현으로 자연스럽게 가겠네요.
광준우, 김태현. 예. 일단 내려왔기 때문에 결국 저는 그래서 3, 4번에서 변수가 박준순 변수가 나오느냐 그것도 굉장히 좀 중요한.
내려왔으니까. 그게 아니라면 만약에 그러면 김태현을 롯데가 지명을 했다.
네. 네. 김태현, 김태현이 4번에서 나간다.
나갔다.
기아는 박준순을 뽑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생각이 좀 있습니다.
뽑지 않을 것이다.
왜냐면 너무 내야가 탄탄해요.
좋아요. 그러면은 여기까지는 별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6순위 서울고 우완 김영우 두산 베어스가 데려간다.
두산이 환장하는 스타일입니다. 말 그대로. 156 고점 높은 우완. 네.
이 두산은 외국인 선수 선호하는 유형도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그렇죠. 두산이 지금까지 뭐 김동주라든가 혹은 뭐 이영하 이런 선수들을 뽑아왔던, 네, 곽빈은 저는 오히려 조금 의외로 지금 생각하는 것과 다르게 안정감이 좀 있는 선수라고 생각을 했어요.
곽빈,
고교 시절 당시에는. 그러다 보니까 네. 근데 저는 김영우.
김유성. 그 얘기는 하지 말까요?
<laughs> 어쩔 수 없, 뽑았으니까.
예.
예, 어쨌든 그런 유형을 선호해요, 실제로.
예.
그러다 보니까 그렇죠.
배찬승이 밀리네. 그러니까 나는 이 배찬승이 난 여기라고 일단 보입니다.
그렇죠. 여기라고 생각하셨을 수도 있죠.
그게 제가 생각했던 키움의 전략이라고 보는데 볼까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그러니까.
그리고
키움이 바라는 이상적인 지명일 거야, 이게. 좌완 우완 하나씩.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좌좌예요 지금.
아니, 좌좌네? 아, 나는 그래서 정우주를 봤구나.
왜 그렇죠. 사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정우주를 1번에 뽑고 그 다음에 7번에서 배찬승 뽑는다 하는데, 근데 그게 있어요.
예.
<laughs> 지금 키움이 쓸어 모으기 좋아합니다.
아, 진짜 또 열받네. <laughs>
아마 재작년인가 기억하실 거예요. 키움의 5포수 지명이 있어가지고 저는 그거를 조금 기대를 하고 있고, 실제로 이번에 그래서 좌완을 조금 쓸어 모을 가능성도 있다. 키움이 지금 워낙에 드래프트 좋고 1번, 7번, 11번이에요. 예, 그래서 그걸로 좀 좌완을 쓸어 모을 가능성도 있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냥 어쨌든 개인적인 판단이고 앞에 있는 어쨌든 그거에 연관된 거니까.
배찬승이 어쨌든 7라운드에 들어온다.
네,
근데 지금 나온 선수들 다 이 정도 순위에 들어갈 만하고 8순위는 김서준으로.
그렇죠. 네, 여기서 김서준입니다.
여기도 랜더스 성향이 반영된 거겠죠?
사실 네, 맞습니다. SSC가 너무나 좋아할 만한 그런 성향의 우완 투수고요. 실제로 이제 SSC 같은 경우는 3학년 때 확 올라온 그런 투수들 그 중에서도 확실히 싹수가 보인다 싶은 친구들은 굉장히 좋아했어요. 대표적인 게 서진용.
아, 그때도 서진용 지명도 말이 많았어요.
예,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렇죠.
얘 왜 1차로 내려가냐 이런 얘기가.
네. 실제로 서진용이 어쨌든 고3 때 진짜 투수로 이제 확 자리 잡으면서 올라온 케이스고, 김서준도 올해 좀 갑자기 치고 올라온 케이스인데 이 친구도 굉장히 좀 장점이 많고 SSC가 그런 장점들은 좀 선호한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 근데 우리는 키움 좌투수의 영원히 곧, 아, 이렇게 안 될 수 있어.
이렇게 이거 모의예요.
안 될 수 있어.
모의.
예, 모의입니다.
예. 예.
모의. 자, 9순위는 세광고 권민규.
네. 역시 KT의 성향을 약간 반영했다. 그러니까 앞에 상황을 좀 이거는 고려한 픽이에요. 앞에 저렇게 뽑혔을 때 솔직히 KT도 김서준 엄청 갖고 가고 싶을 겁니다.
네네.
하지만 이거는 권민규 쪽이 조금 더 지금은 남은 투수 중에서
그럼 KT 입장에서 김서준과 권민규가 있으면 김서준으로 가겠다.
그렇죠.
더 유력하다.
예, 만약에 김서준까지 내려오면 김서준이 좀 더 성향에 그렇죠.
야, 빨리 넘어가. 10순위 빨리 보고 싶으니까.
예, 오케이. 자, 10번.
2년 만에 뽑는 LG 트윈스 지명하겠습니다.
네.
배명고 투수 박세현.
네. 네.
아, 배명고 투수 박세현 선수가.
아까 사실 10명엔 포함이 안 돼 있어요, 지금.
근데 그 뒤에 그 보더라인에 들어가 있었죠.
뒤에서 제가 보더라인으로 했죠. 왜냐면은 지금 안 뽑힌 투수가 비봉고 박정훈이 있죠.
네네.
비봉고 좌완 박정훈 154짜리 좌완이 있는데 LG가 선호하는 카드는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요?
네, 왜냐면은 LG가 선호하는 좌완 유형, 손주영, 김주환 약간 이런 스타일인데 그 스타일
조원태 또 있고. 근데 좌완이 은근히 좀 있긴 있어.
조원태도 있고 있긴 있어요.
예, 윤식이도 있고.
그리고 네, 근데 어쨌든 그걸 고려해도 어쨌든 좋은 좌완이 있으면 뽑는 게 맞는데, 근데 좌완 박정훈이 LG가 선호하는 스타일의 자원은 아니라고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평가를 했고, 그러면 이제 보더라인에서 올라올 만한 선수 박세현이 원래는 사실 저기 6, 7번까지도 평가를 받았던 선수거든요.
예. 네네. 그러니까.
근데 이제
저는 만족스러운 게 일단 어쨌든 우리가 1라운드 10순위지만 1라운드 지명권이 있기 때문에 이런 박세현을 구경을 못했어요.
그쵸.
원래 작년에는 구경도 못했어요.
네. 네. 그리고 박세현에 대한 설명은 제가 뒤에 더 준비해놨습니다. 네.
지명권이 있다는 게 얼마나 좋은지. 이렇게 10라운드 한번.
네.
박정훈 밀리네요.
네.
실제로 밀리는지는 알 수 없지만 자, 모의 지명은 그렇습니다.
알 수 없어요. 네. 네.
자, 요 두 선수 이게 또 LG만 특별히 이렇게 또
네. 뽑아놨으니까 설명을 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네.
아유, 좀 잘리는데.
아, 괜찮아요.
자, 말씀하세요.
네.
<laughs> <laughs> 아유, 아유.
<laughs> 네. 자, 어쨌든 자, 일단 먼저 박세현 이 친구, 자, 최고 152km까지 찍었고요.
네네네.
높은 타점 그리고 빠른 팔스윙, 팔스윙이 진짜 빨라요. 그래서 이 팔스윙 스타일은 직구 구위가 우수하고요. 경기 후반에도 140km 후반대 공을 실전에서 던집니다. 한 7, 8이닝 던지면서도 140km를 던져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이거는 진짜 체력에 확실한 그런 어떤 그거거든요. 그리고 진짜 구속, 말 그대로 진짜 구속이 좋은 편이고, 슬라이더로 카운트, 네, 뻥구속 아니다.
그러니까 뻥구속이 아니라,
슬라이더로 카운팅과 유인 모두 준수하게 해냅니다.
예.
4월에 이 친구가 엉덩허리근 요쪽, 안 보이겠다.
아이, 거기는 괜찮아요.
예, 여기 부상이 있었는데 재활후에 151 찍었어요.
어차피 저 최원태도 그걸로 갔다 왔어.
6월에. 상관없다.
뭐 근육 부상은 뭐.
큰 그거 아니다. 그리고 8월에도 최근 경기에서 좋은 구위를 계속 보여줬기 때문에 저는 1라운드 감 된다.
예. 아이, 그리고 추세현은 얼굴이 LG상인데?
<laughs> 예. 사실 3루수를 뽑았다 했을 때 문보경 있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LG 팬분들이. 근데 맨 마지막 3루 수비가 괜찮은 편이긴 저는 이 친구를 코너웨어로 보고 뽑았습니다.
그렇죠.
모의 지명에서는.
그리고 중요한 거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문보경은 일루수로 포변을 하는 시기가 생각보다 빨리 올 수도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3루수 보강 필요합니다.
네. 그렇죠. 이 친구 1학년 때부터 주전 뛰었고 매년 여름에 더욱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던 타자예요. 사실 선수들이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사실 시즌 초에 어떤 그 많이 주목이 되는 경우가 있어서 윈터리그 때부터 좀 페이스를 확 올려요. 오버페이스를 좀 하는 친구가 많은데 이 친구는 그런 거 상관없이 진짜 매년 여름에 진짜 정점을 찍어요.
그렇지, 그렇지. 오. 아, 프로야구 시즌에 어울리는 선수구만.
고교 선수가 이게 된다는 건, 네, 저는 고교 선수가 이게 된다는 건 정말 그 개인적으로 이 판단이라든가 그런 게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루틴도 좋다는 얘기고.
네, 그렇고 전체적인 툴이 다 좋아요. 파워 스피드 어깨 다 좋고, 네, 투수 151에서 2 찍었고요.
야, 투수로 150이 넘으면,
전 진짜 재능은 타자라고 생각을 하고요, 확실히.
근데 얘 뽑아가지고 또 투수 시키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그럴 수도 있고요.
<laughs>
백승현처럼. 예. 거포 특유의 세금 먹일 시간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선구안 이제 삼진이 좀 많은 편이거든요, 이 친구가. 근데 어쨌든 그렇고 3루 수비는 괜찮은 편이긴 한데요. 코너 외가 좀 더 장점이 극대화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세현이. LG만, 뭐 우리가 다 기억은 못하더라도 LG만 이렇게 되는지도 한번 볼 필요도 있겠습니다.
네. 네.
아, 요렇게 우리 준비한 PPT는 진행을 다 해보았습니다.
네.
어떠셨어요? 다들 또 자고 있어, 왜 또?